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리플입니다. 와, 진짜 다행입니다. 약속을 지켰어요. 얘가 어제 3,370원, 50원 뭐 여기까지 하락했을 때 3,300원 깨지면 이거 욕이란 욕은 다 처먹을 텐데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끝까지 지켜줬습니다. 너무나 뿌듯하고 다행이다. 어제 영상을 잠깐 보시면, 자, 그러면 리플 단타 칠 사람들 타점 어떻게 잡으면 되느냐. 3,450원 그냥 여기 지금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3,300원 이탈 손절, 손익비 짧죠? 이런 자리를 도전해봐라. 이렇게 마무리해드립니다. 정확했죠? 3,450원 시장가로 매수하신 분들 지금 어떻게 됐어요? 오늘 고점을 기준으로 3% 이상 단기 수익 나왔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잡아드리는 타점은 3% 이상 자율익절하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나는 조금 더 보겠다, 뭐 3% 부족해, 더 먹고 싶어, 이런 분들은 제가 교육방에 목표 가격 올려드렸으니까 거기서 확인해달라 말씀을 드렸죠. 아니 필수야 이 새끼야 왜 차별해? 그냥 영상에서도 알려줘. 이런 분들 오해하고 계시는 게 제가 차별하는 게 아닙니다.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해요. 왜냐면 지금 영상 촬영 시간이 나오죠. 1시예요. 그런데 리플 제가 편집하고 인코딩하고 업로드하면 저녁 10시, 11시 이래버립니다. 왜 이렇게 늦게 올라가느냐? 종목 분석을 제가 리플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루에 8개, 10개, 많으면 15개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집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리플이 추세하고 쭉 가면 너무나 다행이지만 찍고 내려갈 수도 있죠. 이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타점 보시는 분들은 3% 이상 자율익절하셔라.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영상 컨텐츠의 한계는 교육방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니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리플 지금 놓쳤다, 뭐 홀딩 중인데 모르겠다, 혹은 매수해도 되냐, 이런 질문이 많아서 오늘 한 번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혼자서 뭐 샀다가 팔았다가 이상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리플 어떤 소식이 있느냐 살펴보시면 제가 어제 빵형이 트럼프 만났다 가장 먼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사진까지 올렸습니다. 가짜뉴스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죠? 리플의 상승 신호, 그건 바로 ETF가 될 것이다. 이번에 리플랩스의 사장이 리플 현물 ETF가 곧 출시될 거다 공식 발언을 했습니다. 머지 않았죠. 그리고 이미 비트코인 ETF를 운영하고 있는 자산운용사들, 뭐 카나리 캐피탈, 비트와이즈, 21쉐어즈, 위즈덤트리 얘네들이 리플 ETF를 진작에 신청을 했어요. 자, 이게 승인 소식이 올해 상반기에는 나오겠죠. 이게 신호탄이 될 겁니다. 제가 리플, 도지, 시바이누, 솔라나 네 가지 종목은 영상에서 분석이 없더라도 교육방에 매일매일 시황을 올려드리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특히 멘탈 관리가 어려우신 분들 교육방 들어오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교육방 돈 안 받아요. 이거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 들락날락 해도 돼요. 괜찮아요. 그러니 여러분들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도움 받아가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광고 없이 바로 분석으로 넘어갈게요. 집중하세요. 우선 관점이 유지입니다. 똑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3,300원 이탈하지도 않았고 제가 보고 있는 고점을 돌파하지도 않았어요. 여기 수렴이죠. 이탈이 나오건 돌파가 나오건 이제는 수렴의 끝자락이라서 시세 분출이 나올 거다. 그런데 얘가 여기서 그냥 타고 가야 되는데 내려가면 안 좋은 모습이죠. 그래서 어제 3,450원 시장가로 매수하신 분들 중에서 물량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절반 이제는 물량을 덜어내셔라. 내가 100만 원을 매수를 했다면 최소 50만 원에서 70만 원만 남겨두라는 얘기입니다. 즉 30%에서 50% 익절하셔라. 마무리 지으셔라 말씀을 드려요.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는 과정으로도 저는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리플이 끝났다, 역시 이 새끼 리또속이었어, 이게 아니라 조정은 당연히 나오는 거예요. 상승 파동에서도 채널에서도 조정은 당연히 나오니까 이게 나올 차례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마지노선이 얼마냐? 3,300원이라고 저는 단기선을 그었고, 홀더분들이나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물량을 모아나가야 되는 가격은 최소 2,700원이에요. 뭐 여기가 승부를 봐야 되는 저점이 아니라 여기까지는 내려와 줘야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에 돌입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2,700원. 그럼 여러분들 차트에 표시를 또 해두면 되겠죠. 이렇게 하나하나씩 중요한 선들, 지지 구간들, 대응이 필요한 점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차트에 그냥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두시면 되고, 매수 타점도 어제랑 똑같아요. 3,450원 여기 오면 매수해보시고 3,300원 이탈 손절하셔라. 그리고 3% 이상 자율 익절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는 이렇게 리딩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솔직하게 매수 손절 이렇게 몇 프로 범위까지인지 알려주는 사람 없습니다. 저는 얼굴 까면서 제 매매 실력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만약에 뭐 이게 부족해, 나 야 저기 다른 채널은 뭐 아예 매수 범위부터 손절까지 진짜 디테일하게 알려준다, 그거 보세요. 그리고 거기 수익이 나오면 저도 거기 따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하는 매매 방법으로 돈을 벌었고 이 방법에 대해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영상에서 3% 익절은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이후 목표 가격은 여러분들 교육방에서 확인하셔라. 확인하고 나가셔도 된다 말씀을 드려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 교육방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잠깐 보시면 12월 한 달 동안 179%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비중도 나와 있어요. 5%, 10%, 가장 많이 들어갔던 비중이 25%, 결국에는 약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죠. 안전한 매매를 한 결과이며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소부 프로젝트, 이게 뭐냐, 소액으로 부자되기, 이것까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 뭐 10만원, 20만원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어요. 소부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는 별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시장 경험을 쌓으려면 내 돈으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1,000만원, 2,000만원 대출 받아가면서 매매를 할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1,000원, 10,000원 이걸로 매매를 해봐야 늘지가 않습니다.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수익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금액, 그게 얼마다? 10만원, 20만 원이다. 이걸로 여러분들 매매를 처음으로 시작을 하셔라. 그리고 선물 프로젝트까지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직접 만든 지표와 차트 교육까지 정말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이에요. 수익 안 나오면 여러분들 나가시죠? 그거는 직접 보시고 판단하셔라. 그거는 3일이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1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코인왕 필수 구독을 확인하셨는지 확인을 한 뒤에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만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